천혜의 관광자원을 보유한 충남 태안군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가을 축제들이 개최됩니다. 태안군은 오는 십삼 일 원북면 신두리에 위치한 해안사구에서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사구축제, 이원면 내리 소량기길 일 코스 일원에선 오는 삼십 일까지 제칠 회 소량기길 축제가 각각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. 먼저 사구축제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평소 쉽게 접할 수 없던 생태학습의 기회를 관광객들에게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한 메인 이벤트인 해안사구 걷기 대회의 경우 사전 접수 외에 현장 접수도 가능하며 생태 탐방로를 따라 곰솔림과 억새를 관람하며 걸을 수 있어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올해로 칠 회째를 맞는 소량기길 축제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소량기길 축제는 지난 이천칠 년 유류 피해 사고 당시 태안반도를 찾은 백이십삼만 명의 자원봉사자들의 발자취가 담긴 소량기길에서 걷기 대회 등 다양한 체험과 함께 각종 공연을 즐길 수 있는 행사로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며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.